안녕하세요. 저는 안양대학교 이정호 교수입니다. 저는 해양학을 전공하였고 대학원생 때는 세부 전공으로 저서생물 생태학을 연구하였습니다. 저는 다양한 해역에서 대형 저서동물의 군집 분포에 대한 과제 및 논문을 발표하였습니다. 저는 우리나라의 연안 갯벌에 서식하고 있는 대형 저서동물 군집에 대해 연구를 하고 있고, 그러한 대형 저서동물 군집의 분포를 파악하여 그 해양 환경에 어떠한 영향이 있는지에 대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형 저서동물 개체군, 군집, 생태계에 대해서 다양한 분야로 연구를 하고 있지만은 특히 지금 개체군하고 군집에 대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잠깐 여기서 개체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은 한 종이 이 한 해역에서 살아가는 생활사를 파악해서 이 생물의 산란 시기라든지 분포라든지 서식 환경에 대해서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군집은 다양한 그 해역에서 다양한 대형저서 동물을 군집을 파악한 다음에 분포가 어떻게 되고 그 해양 환경이 어떠한 환경인지에 대해서 파악하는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대형 저서동물 연구는 저는 이제 제일 처음에는 해양학을 공부하다가 그 지도 교수님이 이제 상담을 하자고 잠깐 불러서 <laughs> 이 <laughs> 교수님이 이제 이야기하면서 너는 이제 대형 저서동물 군집에 관심이 있고 열심히 할 것 같다고 해서 이쪽에 한번 더 깊게 공부해보지 않겠냐고 지도 교수님이 이야기해 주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뭐 좋아하긴 했으나 뭐 깊게까지 공부를 해야 되냐라는 생각을 해서 그때 당시에는 이제 교수님에게 이제 제가 좀 생각을 좀 해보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 후에 이제 학교 선배가 인원이 부족하다고 현장 조사를 한번 가자고 이야기를 해서 따라갔는데, 거기서 선배들이 하는 이제 채집 모습이라든지 그 열정적인 모습과 와서의 현미경 보는 모습에 멋있는데? 라는 생각을 했고, 이걸 평생 업으로 해도 재밌겠다 라는 생각으로 해서 저서동물 군집을 연구하게 되었습니다. 대형 저서동물은 지금 일반적으로 땅 위라든지 땅 속에서 돌아다니는 이제 생물이고, 또 어떠한 생물들은 관을 만든다든지 굴을 파서 거기에서 서식하는 동물을 저서동물이라고 하는데, 그리고 대형 저서동물은 크기별로 구별이 가능합니다. 대형은 크기가 1mm 이상 되는 저서동물을 대형 저서동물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1mm 이상이라고 하면 좀 이해가 안 될 수도 있는데, 우리 생활에서 횟집에 가서 나오는 굴이라든지 홍합, 바지락, 꽃게류 같은 게 다 대형 저서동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형 저서동물 분포에 대해서 연구를 하는 이유하고 대해서 이야기하자면은 대형 저서동물 같은 경우는 한번 그 환경에 정착을 하면은 죽을 때까지 움직이지 않는 동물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동물은 그 환경에 지시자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환경이 어떻게 변하지 않으면은 쭉 오래 살지만은 변하면은 죽게 됩니다. 어떠한 저서동물이 분포하느냐에 따라서 그 해역의 환경을 이야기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갯벌 같은 경우는 물이 들어왔다 나왔다 하는 곳이어서 그 가장 상부 조간대 같은 경우는 건조라든지 그러한 염분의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종들이 서식하고, 물속 같은 경우는 좀 안정적인 환경이다 보니까 급박한 척박한 환경에서 분포하지 않는 종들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대형 저서동물 연구를 하면서 이 해역이 어떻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제시해 줄 수 있습니다. 대형 저서동물 연구는 일반적으로 현장 가서 채집을 하고 그 생물을 잡아서 실험실에서 현미경을 보고 어떠한 종이 얼마나 사는지에 대해서 연구하는 건데, 일단 채집을 좀 이야기하면은
지금 대형 저서동물 같은 경우는 이러한 갯벌과 저 끝에 보시면 바다가 보이는데 이 바다에서도 대형 저서동물은 다양하게 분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대형 저서동물을 채집하는 방법은 이러한 방형구를 놓고 구멍이 대형 저서동물의 흔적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러한 흔적이 많은 곳에 방형구를 놓고 눌러주시고, 표시가 잘 안 나면 이렇게 선을 해주시고, 그래서 이만큼의 면적 안에서 이 갈고리로 또는 삽으로 그래서 이러한 구멍에 게들이 발견하면은 이게 대형 저서동물로 1mm 이상 되는 동물입니다. 그래서 이 보시면 이 체에 구멍이 1mm 되는 구멍 안에 놓고 나중에 이 물에서 뻘 같은 거는 씻어내면서 이걸 이제 봉투에 담아서 실험실로 옮긴 후에 이제 선별하고 현미경 보고 무게 재는 그러한 방법으로 이 조사를 진행합니다.
갯벌 같은 경우는 좀 전에 이야기했듯이 물이 왔다 갔다 하면서 물이 빠졌을 때 걸어서 들어갈 수 있지만은 항상 물이 차 있는 이제 조화대라고 하는 곳에서는 배를 타고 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배를 탄다는 것은 배멀미를 한다든지 그러면 이제 좀 힘들긴 합니다. 근데 갯벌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넓은 갯벌 같은 경우는 걸어 다녀야 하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이 힘들긴 합니다. 그래서 제가 잠깐 이야기하면은 지금 강화도 여차리 갯벌에서 한 60개 이상의 정점을 격자형, 바둑판 형식의 정점을 잡아서 정점에서 저서동물 군집을 조사했는데, 군집을 조사하는데 걸어다닌 거리만 따지면은 한 15km 정도 되는 거리에서 조사를 하다 보니까 굉장히 힘든 면도 있습니다. 근데 그러한 힘든 면을 극복하고 어떠한 생물이 살고 분포하는지 파악을 하게 되면은 이 해역은 어떻다라는 것을 이야기해 줄 수 있어서 너무 뿌듯하고 좋습니다. 특히 이제 대형 저서동물 그 연구가 많이 진행되어야 되는데 학생들이 많지 않다 보니까 진행이 잘 안 되고 있는 분야입니다. 그래서 미래의 지금 중고등학생 학생들 분들이 여기에 관심을 좀 많이 가져주시고 이 분야에 도전해 주시면은 다양한 분야로서 이 대형 저서동물 군집 연구가 진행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많은 도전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